안녕. 오늘은 드디어 태국에 온 지 처음으로 쭐라대학교에 나가는 날이에요. 가서 걸으면서 기도하면서 기도 심고 오려고 합니다. 쫄라 기다려라. 온통
진짜 크다.
요즘 코로나 때문에 학교 식당이랑 의자 다 없어졌어.
아.
맞춰 샀어. 소름 끼친다.
우와.
여기서
오늘은 오랜만에 혁순 순장님 계시는 그 태국 본부 JB센터로 가서 자매들이랑 혁순 순장님이랑 선교사님 만나서 좋은 시간 보내요.
병이.
사와디카, 저희는 태국 스틴터입니다. 그리고 환영합니다. 환영해요.
환영합니다. 아, 환영합니다.
고마워요.
아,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아, 환영합니다.
찍고 있어.
하나, 둘, 셋.
사와디카.
저희는
태국 스틴터들입니다. 환영합니다.
망한 것 같아요. 오, 뭐야. 되게 쉽게 올리네?
이런 거였어. 오, 비가 사와디카. 보슬보슬 보슬보슬.
얘 엄청 오래됐어요.
아니, 방울도. 아까.
자, 고기랑 카오파
아가 조심해요. 귀염둥이.
스키남 송 카오파 아 파카파오 무클로.
그래서 순장님이
레모네이드 같은데?
네, 근데 물 떠왔어요, 다.
이거 먼저 갖다 드릴게요.
다 4개나 돼요.
맛있겠지롱.
드디어.
맛있겠지롱.
맛있겠지롱.
혁순픽. 이 자유로운 그냥 분위기지.
유튜브.
You have plan come back again
ใช่ ใช่
next year.
ส้มอยากจะเป็นพยาบาลค่ะ
อ๋อ
아, ทำงาน.
ที่เกาหลี
ครับ
ทำงาน.
<laughs>
왜 아무도 챙겨 안
พระเจ้า
พระสิริทรงใช้พระกายของฉัน ความคือไว้น้องไว้ตา ข้าได้รับชีวิตนิรันดร์องค์พระเยซูของข้าทรงใส่สวรรค์ พระองค์ ผู้ทรงไกลสร้างสังคมขอโทษ ไกลนา นมัสการพระองค์ ความสวรรค์ในรักตา พระองค์ทรงให้เราเป็นไทย พระองค์เป็นด้วยสุขใจ เพราะพระเยซูเป็นสายนิรันดร์ โอ้เสร็จแล้วครับ
โอ้เก่งมาก
ยากมาก
โอ้ใช่ไหม
เห็นไหม
오, 사이카 사이카.
อ๋อ
와.
มาก
아, 참.
십자가 내 죄 사했네 날 대신하신 하나님의 사랑.
이름 높이며 주를 찬양하나이다. 나를 구하러 오신 주를 기뻐하나이다. 하늘 영광 버리고 이 땅 위에 십자가를 지시고 주를 사했네. 무덤에서 일어나 하늘로 올리셨네. 주의 이름 높이리. 하늘 영광 버리고 이 땅 위에 십자가를 지시고 그 사했네. 무덤에서 일어나 하늘로 올리셨네. 주의 이름 높이리.
자유 주셨네. 내 진리 속에 거하며 나의 손을 높이 들고 언제나 주님의 사랑을 노래하리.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영원토록 노래하리라. ฉันจะร้องถึงความรักของพระองค์ ฉันจะร้องถึงรักนั้นตลอดไป
하면 좋을 것 같아. 저거 한 몇 주 전부터 있었어. 열창 정직 대박.
25바트면 진짜 이득인 건데?
오. 와, 두리안. 와. 오다 주었다 지금으로 주셨어요. 감동. 손 흔들어주면 안 돼요?